St.naum 도착했는데요. 뭐 아마 일로 들어가면 이쁜 것들이 있겠지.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 돌아가는 차가 언제 있는지를 모르겠네? 그걸 알아야 좀 뭔가 계획을 세울 텐데 그냥 대강 보고 여기 죽치고 앉아있으면 되나? 여기 오는 시간표가 있으니까 오는데 한 시간 걸리거든요? 아니네요. 사오십 분 걸렸네? 그럼 그거 계산해서 여기 있으면 될라나? 일단 밥부터 먹읍시다. 무슨 전통 요리 시켰어요. Meat on Country Way라는데 해석이 안 되네? 고기가 올라간 시골길? 뭔 소리지 이게? 아무튼 빵은 큼지막한 거 주네. Thank you. 소세지 들어가 있고 이게 제일 비싸거든요? 비쌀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왜 비싸지? 만 원이에요, 만 원. 소세지랑 야채랑 이렇게 비쌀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 뭐 아무튼 먹어볼게요. 빵은 푸석푸석해. 뭐 닭이랑 소세지랑 이렇게 해가지고 버무린 것 같은데? 솔직히 말하자면 비싼 이유를 못 찾겠어요. 왜 비싼지 모르겠어요. 전통 요리라길래 시키긴 했는데 당했다. 맛은 있어. 아니, 덮어놓고 쓰다 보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고. 어제까지는 현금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어디 갔어? 내 거? 내 돈 다 어디 갔어? 아무튼 이거 먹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되게 맛있어. 일단 소세지가 맛있는 것도 맛있는 거고, 내, 내 생각에는 그 라드 알죠? 라드. 돼지고기 기름이나 뭐 그런 기름에 소금 후추랑 향신료 적당히 넣고 잘 볶은 것 같아요. 되게 맛있어.
기념품 팔고. 이런 말 별로 안 좋아하는데 비주얼은 뒤진다 진짜. <laughs> 야, 여기는 진짜 이쁘다. 아, 똑같은 호숫가고 똑같은 나무들이 이렇게 있는데 배치 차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엄청 조화롭고 이쁘네. 여기까지 오는 이유가 있었구만. 한 시간이나 걸려가지고. 저게 낭만이지. 야, 씨. 이게 낭만이야. 나는 이런 걸 못하겠더라고. 여행하면서 느끼는 건데 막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. 아, 나 막 호숫가에 막 세네 시간 앉아있다 왔어. 나는 그걸 못하겠더라고. 호숫가에 세네 시간 앉아서 뭐해? 뭔가 그런 감수성이 있으면 여행이 좀 더 풍부해질 텐데. 여기 와가지고 그냥 몇 시간씩 한 바퀴 돌고 앉아있다가 숙소 가도 아, 오늘 알찼다 이럴 수 있으면은 좋을 텐데. 와, 물 진짜 맑다. 여기도 동전 또 오지게 던져놨네. 어, 동전 아까워. 이뻐서 결혼사진 찍으시나봐요. 이쁘긴 해.
교회 이름이 Saint Naum이니까 나움이란 사람이 대단한 분이시겠죠? Saint가 붙을 정도면? 아무튼 입장료가 있는데 얼마 안 해요. 이천삼백 원? 그래가지고 내려고 하는데 학생이지? 나 학생 아니라고. 그러니까 아니야 너 학생이야 하면서 학생 요금만 받았어요. 학생은 천 원이거든요. 오십 데나르니까 천백 원? 뭐 아무튼 저렴하게 갔다 왔습니다. 안에서 찍지 말라 그랬는데 다 찍더라고. 동영상, 동영상은 모르겠고 사진 막 다 찍더라고. 그래서 나도 찍었어. 그 아까 동영상 중에 그 바닥에다가 귀를 대는 게 있더라고. 무릎 꿇고 다 하길래 나도 한번 해봤는데 아마 소리가 들으니까 귀를 댄 거겠죠? 뭔가 약간 드럼 소리 같은 쿵쿵 대는 소리가 들리긴 했어요. 이게 심장 소리라는 뜻인지 뭐 그런 전설 같은 게 있겠죠? 아마 물 소리 같은 진동이 들리는 걸 것 같은데 뭐 그 인터넷 찾아보면 될 것 같고. 아무튼 조용하고 이쁩니다. 사람 많아서 조용하진 않아. 고즈넉해요. 큰일 났네. 벌써 한 바퀴 다 돌아버렸네. 레스토랑 들어가는 입구 봐. 입구가 이렇게 이뻐도 돼? 여기 뭐 공작이 있다고 본 것 같은데 공작이 안 보이네요. 오리만 보이고. 여기도 씨. 아니 동전 뭔데? 동전을 도대체 왜 던지는 거야?
사람 진짜 많다. 일요일이라 딱 피크닉 오기 좋은 곳이라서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이쁘긴 이쁜데 너무 작다. 여기로 칠백 미터 걸어가면 무슨 성당이 하나 나온다는데 약간 아쉬워가지고 다른 길 없나 하고 한 바퀴 돌고 있는데 뭔가 샛길 같은 게 있더라고요. view는 미쳤다. 그냥 엄청 작은 성당이네. 이런데 큰 게 있을 리가 없지. 응? 일로 가면 또 뭐가 있어? 음, 지도에서 본 곳이구나. 길이 없는 줄 알았는데 지도에는 길이 연결이 안 돼 있는데 샛길 같은 게 있나 봐요. 구글맵도 모르는. 아니 근데 이렇게 구석탱이 있으면 사실상 예배는 안 드리겠다는 거 아니야? 도마뱀들이 너무 많아. 여기 좀 무서워. 이봐 이봐 도마뱀들.
공사 중이시네. 아니, 주말이라고 두 시에 오는 버스는 안 올 거라네? 저기서 멍하니 있는데. Hey bro, two, two o'clock, no. 에? 아니, 한 시 반에 거기서 출발하는 거 있는데? 그러니까 no. 그 다음에 세 시 반 거거든요? 어, 거기서 세 시 반에 출발하는 건 있나 봐요. 혹시 모르니까 여기서 한 십 분만 더 기다려보고. 그럼 뭐하냐? 한 시간 반 동안. 여기는 한 바퀴 더 돌아야 되나? 해변가 앉아서 한 시간 동안 시간을 좀 때우겠습니다. 아이쿠야. 과자 하나랑 뭐 술 하나 샀어요. 제발 돌려서 까는 거여라. 아이, 조졌네. 아씨, 뭐 어떻게 까지? 뭐 아무튼 휴양지야 그런지 좀 비싸네요. 이거 뭐 이렇게 탁 해가지고 까면 되겠지 뭐. 음. 노력을 해봤지만 결국 까지 못해서 병따개 기념품 샀습니다. 아니, 이게 사천육백 원이라고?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거의 삼 유로네. 삼 유로 넘지? 그래, 뭐 현금 털어야 되니까 잘 털었다 생각해야지 뭐. 이거 좀만 세게 하면 휠 것 같아. 그래서 오흐리드 기념품 하나 사긴 해야 됐어. 마그넷 원래 도시별로 안 사긴 하는데 나라별로 하나씩밖에 안 사거든요. 뭐 어떻게 씨. 아니, 얘가 백이십 데나르니까 얘가 삼천 원이 안 되거든요? 삼천 원 되나? 근데 이게 씨. 술 이름은 아주 외설적이죠. 복숭아 맛이 날라나? 오, 맛있긴 맛있다. 술 냄새 나긴 하는데. 아무튼 여기서 <laughs> 한 시간 때우다가 오씨, 오흐리드 가서 못 본 거 보고 끝. 아, 맛은 있다. 어, 공작 드디어 본다.
Види, види баба ти му прави то дека и тој ќе дојде то да јади. Тело да јадеш? Дојди ваму. Вака речем, дојди ваму. Е, 네.
공작이 구석구석 있었구나. 이쁘긴 이뻐. 근데 저거, 저 날개라고 해야 되나? 그 막 화려하게 펼치는 거는 보기가 어렵겠네요. 그거 언제 얘가 펼치지? 구애할 때 펼치는 거 아니야? 아씨, 꼬리도 간지나. 버스 시간 좀 남아가지고 한 바퀴 더 돌고 있는데, 원래 내가 아까 왔던 곳에도 있었네. 내가 제대로 안 봤나 봐. 이쁘긴 이쁘다. 저 벼슬도, 벼슬도 이뻐. 벼슬, 벼슬도 이뻐. 얘도 벼슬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나? 닭벼슬처럼? 닭벼슬처럼 하나로 딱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되어 있어. 요 길은 좀 예쁘네. 길이 예쁘다기보다는 이 view가 예쁘네. 어제 못 갔던 곳 가고 있는데 아, 이쁘긴 합니다. 약간 성당을 가고 있는데 그 성당보다는 그냥 이런 이, 이 뭐라 그래야 돼? 이 산책로가 더 이쁘다고 하더라고. 여기가 view 맛집인가 봐요. 엄청 많네. 절로 가면 내 숙소인데 가려면 이 산을 넘어가든가 뺑 돌아가야 돼. 이쪽으로 가는 길도 하나 만들어주지. 만들어줄 리가 없죠? 어, 저 밤에 와서 못 들어간 수도원인데 보니까 입구가 어제 왔던 곳이 아니더라고요. 그 옆에 있더라고, 입구, 입구가. 어떻게 얘는 이렇게 다 똑같이 생겼을까? 뭐 성당도 성당대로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. 보니까 이런 것들 지금 재건축은 아니고 뭐라 그래야 돼? 복구하고 있나 봐요. 옛날 뭐 그림이라든가 이런 유적지를 토대로 옛날 형태를 복원, 그래 복원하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완전 야경보다는 약간 이렇게 노을 질 때가 훨씬 이쁘네요. 어두워지기 직전. 대부분이 주택가라서, 호텔들이나 주택가라서 어두워지면 그냥, 그냥 어두워져. 밥 먹고 싶어 합시다.
Macedonian 피자래요. 그냥 일반적인 피자에 베이컨 들어가고 치즈랑, 얘가 뭔지 모르겠네. 뭐 버섯 같은데? 아, 뭔지 모르겠어.